새우죽 하나랑 이제 밥 하나 먹었는데, 아, 죽 두 개, 죽 두 개랑 밥 아까 보셨죠?
느꼈습니다. 송곳이
You can blow candles with it. Blow.
You can blow candles with it. Blow.
Prestou atenção.
Vai, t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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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i, toma, rajadão.
Olha o bico do fuzil, tu não tá prestou atenção.
Vai, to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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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ai, toma, rajadão.
Olha o bico do fuzil, tu não tá prestou atenção. Olha só minha foto, tá tu não tá atenção. Vai, toma, rajadão.
했는데 얼마나 rebounding이 됐을지.
생각해보니까 진짜 껌
92kg, 92kg, 92kg.
오씨.
땀이 납니다.
네, 저희는 이제 face-off 이제 미디어 개최를 하러 출발하기 위해서 내려와 있습니다.
이거 입지 말라 그러는데. 왜요? 세레머니 때문에 이거 입었어.
세레모니 때 입으라고 그래요.
와우.
이제 걸어가도 될 것 같은 거리인데 좀 차를 타고 가야 돼서.
바쁠 때보다 안 작아.
바쁠 때보다 좀 작다.
애들을 써.
케이지는 럼블에
럼블이길래 케이지는 엄청 큰 것 같아요. 자, 이제 개최 입장을 하려고 지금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데이나 화이트 사장.
아.
계체량 세라머니까지 다 마치고 잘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왔습니다.
오씨, 마우스가 딱 끊겼어.
또 여기서 잘 먹으면은 체력이 더 이제 올라갈 겁니다.
뭐야, 이 구닥치네? 에이.
역시 축구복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한 바퀴 돈 거 아닙니다. 마우스가 멈춘 거예요. 마우스 왜 이래? 렉 걸리나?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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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하자 마우.
축구 선수들이 그래서 경기 전에 탄수화물 엄청 많이 먹거든요.
오씨, 걸려.
그래서 일부러 파스타를 많이 즐겨 먹습니다.
어이? 잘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고 편하네.
아, 알았습니다.
<coughs> 여기 딱 고정돼 임마. 딱 고정하라고 여기.
계체량 할 때 저는 입으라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계체량 때만 빼고.
오씨, 화면 내가 너무 빡세는데? 여기 맞아?
자, 저 뒷모습만 보면 진짜 완벽한 호나우두입니다.
여기 맞았나?
호나우두 전성기 시절에 몸무게가 지금 박준이랑 똑같이 나왔었고, 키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키도 똑같네요.
저기인가? 여기 맞았어. 오, 씨, 떨어질 거. 빨간색 뭐냐? 아직 멀은 듯?
한국 분들인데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이 <laughs> 아니, 좋아요.
하하하하. 근데 되게 타워가 쉬워. 트롤만 없으면. 트롤이 너무 많아. 내가 트롤 죽이려고 내가 이거
자, 유황금
찹쌀떡 얼마나 구했는지 알음?
아주 적당하게, 예, 아주 적당하게.
트롤들 때리려고 찹쌀떡을 겁나게 많이 한 번에 죽어. 오! 개쫄리는데?
와우.
여기 가는 거죠?
무조건 무조건 빠지는.
자, 자, 오케이, easy bro man. 공짜예요? 으, 세상에 공짜를 넣을까?
파이팅 포즈 지금 파이팅 포즈. 그렇지. 아, 형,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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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여기다가 파이팅 포즈.
어땠어?
팀 500.
100kg 안 되는 사람이 1kg 있는데.
한번 나중에 이 영상 녹화본, 어?
아, 너무
아, 혹시라도 몰라. 피 채고 가자. 아, 뭔가 킬 파티인 것 같아. 한 번에 죽는 거.
아,
아닌가?
예, 수고하십시오.
가봐? 아,
시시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왜 하필 빨개? 아, 그 킬 파티. 한 번에 죽는 건 아니네. 와, 나 죽은 줄? 아, 얘도 아닌 것 같아. 검은색의 반대는 하얀색인데 왜 빨간색일까요?
6시인데 경기장 거의
앵끝 검정색이에요? 패턴이 반복되는데? 뭐지? <coughs> 안 보여! 안 보여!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타워 쉽다고 한지 5분쯤인가? 그쯤 만에 바로 떨어졌죠? 5분 맞나? 이거 근데 얼마 안 됐는데? 공간이? 이게? 그 다음이 검정색일까 그럴걸요? 초록색인가? 검정색일 거야, 검정색.
자,
이렇게 다음에서 가져고요. 그냥.
지금
아이, 그냥 좋으면 돼. 뭐야, 저거 왜 다 보여. 아이, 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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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도마, 하자, 피 낭비하지 마세요.
평상시에 주행 지도를 해주시는 아저씨분이 있는데 오늘은 뭐 어디 잠깐 나가신 것 같아요.
이런 데 조심하세요. 응, 안 조심할 건데? 어떡할 건데? <coughs> 최근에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제가 하나 기침하거나 안 하거나 둘 중에 하나. 옆으로 꺾어! 다행이다. 나 아래에서 착지점을 해주고 있네. 아자다우 아자다우.
이제 진격합니다.
이쪽! 뭐야, 이거 사라지네? 뭐야! 회오리인 줄 알았잖아. 아니, 트롤 때문에 항상 저기 파란색 아니면 저 태초 마을이 있거든요. <coughs> 이 트롤 버튼 있잖아. 거기에 지나가는 길에 거기서 그거를 밟아 계속 우리만
야, 씨앗 다 받았어? 안 나왔어? 빵 됐어?
악령 수박 나왔지 한 개.
양념수박?
그래서 계속 떨어져. 계속 무한반복이야. 어떨 때 가끔씩 성공하는데 이거 슬랩 있죠, 슬랩. 쟤네들이 슬랩을 겁나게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그걸로 또 나를 때린다? 때려가지고 나를 터트려서 죽여 또. 아, 그냥 트롤 2년차, 2년차 수준으로 있었대. 이 게임의 특장점이 뭐냐면, 특장점은 게임이 쉬워요.
근데 보는데 혹시 이게 똑같이 준비했어. 좋은
일부러 쉽게 해놨나봐. 트롤 때문에 많이 못 올라가니까.
경기 여부를 찾아냈어야 되는.
아, 원래 이거 노래 들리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작권 때문에 꺼놨어요.
노란학도 왜 뗐을까라는 후회가 어느 좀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뭐야, 이거 만든 사람은 저작권 안 걸리나? 씨, 세파 다니다.
한국 돌아가서 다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coughs> 띠띠띠띠띠 여기요?
근데 전반적으로 이번에 시합 준비하면서 어떻게 챙기셨나요?
원래 감량할 때 좀 마른 편인데 이번에는 팽팽 둔다라는 느낌이 좀 들어서 그거
야, 근데 떨어지, 왜 이래. 아니, 마우스 감도가 잘 안 맞아요.
늘 똑같이 준비했어요.
좀 가혹한 질문이긴 한데 감량 시합을 그 선수가 이렇게 점수 매긴다면 몇 점 떼시는가요?
이걸 한번 조금 더 라이브를 해볼까? 하자다, 하자다, 어땠어?
10점 만점에서 한 6점?
어땠어, 어땠어?
5점? 6점에서 6.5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막 입술한테 되게 잘 나오는 알고 이러는데 시합을 끝내보니까 그 정도예요.
하자다, 하자다.
그걸 크게 신경 안 썼고 어느 정도 레벨이 올라가면은 각자 실력을 각자의 주종목 딱 하나씩 만들었어요.
뭐야? 낀 거야? 뭐야? 벌써 깼어? 뭐야?
그 주종목으로 어떻게 상대방의 내 영역을 끌어오는지 22 안에서 애들이 그 정도의 레벨이 거기서
아니, 게임이 원래 이렇게 빨리 끝나요? 제모트 한번 가볼까? 뭐야? <coughs> 아, 요즘, 아, 이게, 아, 나 이거 포에크쿠 어디서 왔나 했어요. 깬 사람만 없는 거구나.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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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마!
이런.
아, 나 이거 어디서 왔나 했지. 저기, 여기서 하는 거구만. 이거 죽으면서 사라져요?
시합 우리 한국에서 응원해주시는
아니야, 근데, 안 아.
팬분들이 진짜 예상을 몰랐던 것 같아요.
진짜 사라지면 레전드.
저희 격투라이프 시청자분들이 응원해 많이 진짜 큰 힘이 났습니다.
안 사라졌죠? 다행이죠? 야, 이걸로 딱 트렁구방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트렁구방?
진짜 앞으로 저희 격투라이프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하자다, 하자다,
늦은 시간까지 안 주무시고 응원해 주신 점 감사합니다.
오!
진짜 좋은
하자다, 하자다, 못했어.
경기력으로 찾아뵀었는데 근데 진짜 열심히 싸웠습니다.
막혀있다고 해줘. 막혀있네? <laughs> 진짜 막혀있잖아?
잘 싸웠고 다시 체육관으로 돌아가서 다시 달리고 하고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를 다음 시합 꼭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뭐야, 나 두 번 점프했어. 아, 그리고 퉁퉁퉁 타워에 브롤스타즈 있는 거 아세요?
저희 이제 격투라이프에서 저희가 훈련하는 모습이나 시합 준비하는 과정들 이렇게 생생하게 저희 격투라이프만의 느낌으로 잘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나 여기 이게 있지, 이게. 이걸로 출구 딱 넘어가는 거지. 여기까지 가서 일단 이거를 딱 여기다 싸.
감사합니다.
응. 어? 왜 이게 여기로 가?
맛있어요.
왜 이렇게 짜냐?
아, 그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짜네.
하자다. 하자다!
지금 졌다고 포크도 안 쓰네.
<coughs> 죽었어.
내가 올리고 싶어.
난 죽었어요. 아, 너무 이상해.
상관없어요.
5번 키가 안 눌려요. 아우, 씨, 나 왜 갑자기.
5번 키가 안 들립니다. 아, 여기 지름길 있는데 왜 지름길 안 가냐고요? 가기 싫어서 안 가는 겁니다. 저기, 여기다 딱 맞춰주면 좋겠다. 어디, 야, 이거 있다고요. 에헤이, 장난치지 마시고.
마귀의 문을 열려는 아버지를 저지하는 샹치.
오케이.
Get out of my way, boy.
꺼.
Not back there.
오케이. 트롤 구간 성공. 하자다. 여기서 막 트롤 애들이 쫓아와.
하지만 악마의 뇌들의 푸르품이 아들에게까지
여기는 여기로 날아가 버려. 응, 너네들 못 오죠? 또 여기로 날아가. 오? 이거 벽 타고 계속 올라갈 수 있겠는데? 벽 타라, 벽 타. 벽 타, 저 벽차. 벽 타. 벽 타. 뭐야, 야, 꺼졌어, 꺼졌어. 야. 하자다, 하자다, 계속 벽 타고 올라가면 되는 거 아니면 벽 타고? <coughs> 막혀있다, 여기. 하자다, 하자다. 이번엔 옆면으로 가자. 여기. 오케이, 가.
그래서 저희가 하면 언제쯤까지 대략적으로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 먼저 좀.
아니, 옆면으로 가, 옆면. 옆면 안 본다, 이거? 하자다, 하자다.
뭐 그거를 이제 제가 이제 그냥 그 짐작으로 말씀드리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못해서 못한다.
그래도 이 영장을 제가 보지를 못했어요.
아이씨.
영장에 이제 48시간인지 이게 뭐 3일인지 뭐 5일인지 그걸 확인하지 못한 상태에서.
아, 저기로 가지를 못하네.
네?
혹시 이거 위에 못 가나?
아니, 영장을 봐야 되는데 영장을 그거는 이제 그거는 뭐 좀 사정이 있어요.
하자다, 하자다, 빠빠다. 아, 못 가!
그거를
나 떨어져봐요.
이제 영장을 보면 집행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어지거든요.
아저씨, 일단 떨어져봐. 하자다, 하자다. 다시 나 살아버리기.
그래서 그거는 뭐 좀 사정이 있는데 그래도 한 며칠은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고스트 때리기. 야, 고스트 때리기도 있고요. 6, 7. 여기 6, 7입니다. 6, 7.
지금 그 부산 쪽에서는 어제도 집회를 가졌고 또 손현보 목사님 적부심 심사가 내일 화요일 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는 것 같다고요? 예, 저 원래 재밌는 건데요? 하하하. 야, 여기를 이렇게.
그래서 손현보 목사 같은 경우도 기독교 탄압에 있어서 선거법 위반이기 때문에 구속을 시킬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구속한 이유가 트럼프 정부와 대한민국의 이 부정선거 그리고 이 부당한 일들에 대한 것을 분리시키기 위한 작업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요.
저게 공간 있었잖아. 야, 저런데 높은 곳에 올라가지고, 저기 가봐. 하자따, 하자따, 빠빠따.
또한 우리 황교안 대표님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면담을 신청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끄라고, 마. 아이, 끄라고 하면 좀 꺼, 마.
그래서 이러한 면담을 사전에 방해하기 위한, 분리시키기 위한 작업이 아닌가라고 한다면 저희가 한 수요일쯤
일단 높은 곳에 좀 올라갑시다. 이거 피 얼마 안 되더라고. 괜히 엄살 피.
계속 이런 식으로 황교안 대표님을 발목 잡기 또는 뭐 체포를 하려고 하는 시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국민들의 여론이 있거든요.
더 낮은 데로 갔다. 그래서 다시 높은 곳으로 올라왔다. 맞았다, 맞았다,
거기에 대해서 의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시프트락을 지금 못 켜요.
예. 저는 뭐 다른 건 모르겠고 손현보 목사님은 그거는 지금 그래서 제가 선관위 위원장 내지는 선관위의 태도를 갖다가 문제 삼는 겁니다.
시프트가 안 먹거든요. 왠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선관위가 얘기를 하면 사법부에서는 그거를 이제 예를 들면 선관위 감사권을 감사원의 감사권을 그거를 감사원에서 물어봤는데 감사 권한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 됐다. 이쯤 되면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아요. 이제 한번 포에크 던져봅시다. 아니, 왜 저게 저렇게 가니?
그러면 셀프 감사를 안 하겠다는 얘기예요.
어? 됐다, 됐다. 에, 벽 타고 올라가자.
창피한 얘기죠.
벽 타고 올라가요, 여러분들.
그거를 갖다가 그 헌법재판소에서
저는 벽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감사원의 감사 권한이 없다고 했어요. 그 선관위의 작품입니다.
아, 겁나게 느리게 올라가, 이거.
사법부에 또다시 그 손현보 목사님 구속건도 제가 보기에는 선관위에서 작심을 하고 그거를 구속시키는 쪽으로 조종하지 않았을까, 그게 제 생각입니다.
이거 겁나 느려요, 근데. 차라리 내가 손으로 깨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맞았다, 맞았다. 아, 다른 게임 할까? 다른 게임 할까? 손이 저리지는 않고.
그런데 선관위가 사악한데 머리가 나쁘기까지 해요.
이거 한번, 야, 이거는 시참 안 합니다, 이거. 이건 시참 말할게요.
이 파장이 얼만큼 되겠다는 거가 그걸 계산을 못해요.
이거는 제가 말하는데 이것만 시참 말합니다.
도대체 선거법을 위반했으면 그게 뭐 얼만데 그걸 갖다 놓고서는 사람을 구속을 시키고, 그리고 목사님이 도망가면 어디 화성으로 도망갑니까?
어차피 이거 하고 저 방송 꺼야 돼요. 오, 이름이 라부부라는 이름? 아! 아, 이거,
어디로 도망갑니까? 이게.
근데 지난번 저희 그 재판에서 손현보 목사님이 선거법 위반인데도 불구하고 선거법 위반에 대한 얘기는 판사가 하지를 않고 계속해서 서부지법하고 연결을 시켜서 내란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이야기들을 계속 설교를 했다고 합니다.
아니, 우와, 할 때까지는 놔둬도 되는 거잖아. 맞았다, 맞았다. 피가 없어진 거야? 왜 뉴비가 돼? 아, 나 원래 캐릭이 뉴비지.
네, 그래서 이제 이건 선거법 어떤 법하고는 상관이 없이 저희 황교안 대표님.
아! 개어렵네? 아, 욕심 부리지 말자, 얘들아. 얘를 이렇게 발만 움직여, 발. 아니, 굳이 잡고 있어야 돼. 여기 있다, 임마. 이렇게? 이렇게? 발을 왜 놓냐, 임마. 또 꼭 쓸데없이. 일단 여기다 걸어. 발 돌려내. 일단 얘 발을 돌려내. 오케이. 딱 걸어. 얘를 여기다 걸어. 일단 잡고 있어. 괜찮을 거야. 괜찮아. <coughs> 야, 근데 애초에 저게 사람이 저렇게 어떤 게 팔이야. 이게 여기까지 당겨져요? 저기다 해야 돼.
일단 여기는 순조롭게 넘어갑시다. 아니 개웃거야. 아니 뭐 다시 할 때마다 로직, 아 광고 좀 그만 띄워 임마. 광고 너 때문에 더 안 돼. <coughs> 주장. 아씨. 죽을래? 아 꼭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막 이거 또 누가 놓쳤어? 이거 놓치니까 누가 놓쳤는지는 모르겠다 이거 참. 아 좀 저거. 안 죽는다는 게 레전드인데요? 진짜. 아 나는 아! 아 뭔가 불안한 느낌이 들었어. 확실히. <coughs> 무한대! 진짜 나도 저랬으면 좋겠다. 그냥 짝짓기 해, 임마. 짝짓기. 짝짓기 뭐라 이거 8대. 8대에서 그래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짝짓기 잘하면서 이렇게 넓게 피는 건 왜 못할까? 이게 너 다 춤추는 학생이냐? 응? 학생 될 자격 없어, 인마.
이 러시아 100년 브랜드 키지키는 한국 출시 일주일 만에 롯데시장 가서 판매 1위를 기록했습니다.
아, 왠지 안 좋을 것 같은. 꽁따. 다리 너무 길어. 아파, 임마. 아, 알겠어. 올려줄게. 올리는 게 더 아플 수도 있어, 근데. 야, 근데 이렇게 모아놓으면 어디가 다리가 어디가 팔인지를 모르. 일단 얘 팔인데. 아, 얘를 어떻게든 해야 돼, 얘를. 근데 얘, 오, 됐어, 지금. <coughs> 아! 아, 얘를 좀 앞으로 당겨놓고 할걸. 아, 이제 알았다. 감 잡았다. 아니, 그냥 무한대로 뽑을 수 있는 거 그냥 스피드에서 나오게 하면 안 돼? 아, 그냥 스피드. <coughs> 아우! 나 오 하고 있어, 계속. 자, 오 하세요. 자, 오 끝나세요. 자, 오 다시 한번. 아, 조금 있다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가자다. 뭐야? 방금 전에 여기가 없어졌는데? 일단 올라가. 아니 근데 뭐 문어 발판이에요? 아니! 한번 가보고 싶었어. 궁금증, 궁금증. 저거 왜 내가 맞니? <coughs> 가자다, 가자다, 받았어. 사람의 몸이 근데 이렇게 유연하지 않은 건 이해. Fuck you. 나가! 나가라고! <laughs> 삐삐삐삐 이렇게 경고라도 알려주던가. 오만 하니까 내가 모르지. 아니 어디까지 되는지를 내가 모르는 거 아니야. 네가 자꾸 오만 하니까 너 감정 표현을 그것밖에 못하니까 내가 궁금해하는 거 아니야. 오, 오해. 자, 오 하세요. 자, 오 하나 둘 셋. 아직입니다. 가자다 가자다. 됐어. 왜 이따구로 걸렸어? <coughs> 일단 얘 팔, 앞에 있는 게 팔이고 뒤에 있는 게 팔입니다. 뒤에 있는 게 다리입니다. 일단 얘 올려. 너 왜, 너 머리가 거기가 있니? 야? 너 올라와야 돼. 야! 얌마! 아니, 다리 올려, 다리. 다리 올리자. 아니, 다리를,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왔어, 너. 뒤에 있는 거 다리입니다. 이게 팔이야. 이거 어디다 꽂아야 되냐고. 다 왔어. 되긴데. 너 팔 너무 내려갔어. 오, 왜 안 해? 오. 아! 이렇게, 이렇게, 여기 너만. 오케이. 야, 다리 먼저 올려야 돼. 그 다음에 팔, 다리, 팔. 왜 이래. <coughs> 다리가 이거? 야, 다리가 왜 이따구로 벌어져? 잠깐만, 이거 반대인데? 사람이? 사람이 반대가 되는데요? 잠깐만, 올라가자. 앞으로 가자, 일단. 올라가자가 아니지. 앞으로 가자지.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어디로 가야 돼? 위를 가야 돼요? 아, 뭐야, 또 여기서 내려가? 또 내려가야 돼. 아, 또 여기서 또, 에이, 여기로 해서 내려가려고. 아, 진짜 내가 어떻게 힘들게 왔는데 할 수 있지.
어! 아, 그냥 잡아, 이렇게 하면. 뭘 그렇게 부평 못 말하면. 아! 아니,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신고하려고 왔다. <coughs> 이거 한번 해볼까요? 저작권 없을 것 같아. 뭔가 이거. 저작권 없으면 진짜 좋겠지. 저작권 없을 듯, 근데. 아! 타이밍 잘 맞춰야 돼. 미잉? 갑자기 웬 미잉? 뭐야? 아, 저작권 안 걸리겠지? 아니야. 아, 방송 끌게요, 그냥. 아, 할 컨텐츠가 없다, 확실히. 빠이, 빠이, 바라리, 아라라리, 라오게요, 세시.